예, 안녕하세요. 당구야놀자 채널을 운영하는 문언우입니다. 예, 오늘도 저 이제 소중한 댓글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21편에 우리 안천수님 또 소중한 댓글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였죠. 여기서 큐 미스 안 나게 치는 방법. 먼저 브릿지를 굉장히 짧게 잡아줍니다. 제 중지 보이죠? 중지 끝과 큐팁을 끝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조정하는 겁니다. 어디서부터 브릿지를 잡고 공을 나갈 것인지. 여기서 큐도 여기 보면 보통 한 여기쯤 잡아요. 큐를 여기쯤 잡는데 큐도 여기 가운데쯤 있죠. 여기 부위 여기쯤 잡아주시면 됩니다. 여기쯤 잡아주시고 브릿지도 짧게 해주시고, 그렇게 해야 큐 무게도 많이 안 쓰면서 큐가 많이 뻗질 않습니다. 살짝 상단 당점 주시고 살짝 상단 당점 주시고 살짝 톡톡톡. 너무 붙은 거는 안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마세로 풀어야 되지만 마세는 또 다음에 제가 선보일 거고요. 지금은 가까운 공 살짝 살짝 조금씩 살짝 조금씩 살짝 이렇게 쳐주시면 투터치 없이 공도 흐트러지지도 않고 다득점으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더 해요. 요 중지하고 큐팁하고 맞춥니다. 그리고 거기서 상단 당점 주시고 톡. 그런데 여기서 상단 당점 굳이 안 주셔도 돼요. 테이블 프레임 위에 큐가 얹히기 때문에 큐 높이가 공에 보면 자동적으로 상단 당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테이블 프레임에 수평으로 맞추고, 그 다음에 큐팁 중지, 제 기준입니다. 중지를 맞추니까 좀 편하더라고요. 여기서 많이 빼지 마시고 조금만 더. 많이 빼면 많이 나갑니다. 힘도 세지고요. 그래서 조금만 여기서 여기 성골 있죠. 성골 정도만 빼주세요. 여기서 그만큼만 나가세요.
큐를 많이 내지 않는 게 관건입니다. 여기서 조금 빼고 살짝. 그러면 공도 많이 진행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뒤에 큐 무게에 또 공이 많이 밀릴 수 있으니 브릿지, 스트로크 할 수 있는 그 오른손, 제 기준 오른손은 짧게 잡아주세요. 연결 부위까지 거의 짧게 잡아주시고 브릿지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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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내주세요. 이렇게 치시면 투터치 확률이 좀 많이 낮아질 겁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